더러는 흙이 얕은 돌밭에 떨어짐에 흙이 깊지 아니하므로 곧 싹이 나오나 해가 돋은 후에 타서 뿌리가 없어짐으로 말랐고, 더러는 흙이 얕은 돌밭에 떨어짐에 떨어지기는 떨어졌어요. 그런데 돌밭에 떨어졌어요. 해석이 뭔가 하면 돌밭에 뿌려졌다는 것은 말씀을 듣고 즉시 기쁨으로 받되 그 속에 뿌리가 없어 잠시 견디다가 말씀으로 말미암아 환난이나 박해가 일어날 때는 곧 넘어지는 자예요. 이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영원 구원을 얻었지만 자유의지를 가진 혼이 하나님의 영 안에 거하는 것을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경험을 잠시나마 했지만 지속적으로 성령의 인도함을 받는 것이 무엇인지를 알지 못하는.